에바다 오빠야. 또 신규 캐릭터 하나까지. 뭔 직업인데?
마에스트로라는 캐릭터 정말 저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 그런데 키니가 이게 작작이.
아, 이렇게.
예쁘긴 하네요.
감사합니다.
네?
<laughs> 필승!
게임스콘의 첫 주제는요, 신규 클래스인 마에스트로입니다.
마! 소식 들었나? 불포에 신규 직업 나온다 하던데. 에바다 오빠야. 또 신규 캐릭터 하나까지. 뭔 직업인데? 스피드하고 강력한 원거리 딜러 마에스트로. 트레일러 영상 봐야겠다. 노빠랑 같이 브이포하자.
갑니다! 하나! 잘 가요! 굿바이! 와.
이 박자, 이 박자.
오! 큰벨리 씨의 큰벨 됩니까?
그렇지!
V4.